음... 제가 이거 까고 지옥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전병준입니다. 뮤지컬에 대해서 제가 다양한 정보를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, 오늘은 어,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법한, 가장 재밌어 하실 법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. 오늘은 바로 돈 문제, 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누군가에겐 이런 얘기까지 해야 돼? 라고 할 수도 있고, 누군가에겐 와, 이런 얘기도 해주는구나 라고 할 수도 있지만, 제가 과연 <laughs> 수위 조절을 잘 할 수 있을지 어, 편집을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뮤지컬 배우는 얼마나 버나요? 일단은 이번 이야기는 뮤지컬 작품으로만 한정을 할게요. 그 외에 다른 행사나 레슨은 제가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대극장 기준으로, 대극장은 앙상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, 우선 일단은 뮤지컬 배우들은 다들 뭐 모든 행사하시는 분들이 그렇지만 이 수입을 페이라고 부르는데, 작품을 하게 되면 뭐 페이가 몇이네, 회당 페이가 몇이네 이런 얘기를 해요. 나의 몸값은 총액으로 치는 게 아니라 내가 한 회 공연당 얼마를 받는다 라는 식으로 합니다. 뭐 뉴스에 나오시는 분들 보시면 뭐 조승우 배우님이나 뭐 김준수 배우님 이런 분들 보시면 뭐 회당 페이가 이천이라더라, 이천오백이라더라, 삼천이라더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총액은 잘 얘기하지 않죠. 계산을 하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그 사람의 몸값은 회당 페이로 계산이 되고 그렇게 부릅니다. 보통 계약은 오디션을 본 다음에 합격 통보를 하고 전화가 와요. 몇 월 며칠까지 어디로 와라, 어디로 와서 우리 계약을 하자, 이런 식으로 전화를 하는데요. 그렇게 하지 않는 것도 있긴 합니다. 대부분의 경우는 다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전화로 너 얼마니까 얼마에 하자 뭐 이런 <laughs> 얘기를 하는 것도 있고요. 협상이 전혀 안 된 데도 있고요. 어, 좀 아주 되게 많아요. 전화로 했던 데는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. 그래서 계약을 하러 가게 되면 보통 제작 피디님이라고 부르시는 분이 앉아 계세요. 그러면 그 제작 피디님이랑 같이 공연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고 마지막에 돈에 관련된 얘기를 듣습니다. 보통은 내가 출연하는 총 회차에 회당 페이를 곱한 가격을 받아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총 공연이 구십 회다. 나는 앙상블인데 구십 회 전부 출연을 한다. 얼터나 커버를 받지 않은 상태고 앙상블 스윙이 없는 상태다 하면은 내가 구십 회를 전부 출연한다 라는 걸 전제로 가고요. 거기서 어, 내 회당 페이가 뭐 한 십만 원이다. 구십 회에 십을 곱해서 제가 받아야 되는 돈은 총 구백만 원인데 세금을 제외하고 공제를 하고 받습니다. 그러니까 받는 돈은 팔백 얼마 정도 되겠죠? 근데 그 돈을 한 번에 받는 게 아니고 몇 회에 나눠 받아요. 대부분의 계약이 그렇지만 구십 회 공연이다. 보통 한 두 달 그래서 세 달 정도 공연을 하네요. 그러면 내가 뭐 한 달에 한 번 받을지 한 달 반에 한 번 받을지 이렇게 계약을 하게 되고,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나눠 받고, 처음에 공연이 시작하기 전에 계약금으로 먼저 받고요. 그 다음에 공연 중간, 연습 중간에 받습니다. 근데 이 돈을 내가 공연하는 기간에만 받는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많이 받는 돈이에요. 내가 공연이 세 달인데 내가 팔백만 원을 받는다. 어, 이백오십만 원 이상을 받는 거잖아요, 한 달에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돈은 연습하는 기간까지 다 받는 돈이에요. 어, 내가 회당 받는 돈을 연습하는 기간에 땡겨와서 받는다는 거죠. 세 달 동안 구십 회를 한다. 보통 이 정도 공연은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연습을 갖습니다. 그러면 이때 돈을 받는 거예요. 이때까지 계산해서 총 다섯 달을 이 돈을 받아야 돼요. 그러니까 얼마죠? 아까 구십 회에 십만 원이니까 구백만 원인데 다섯 달 백팔십만 원이죠. 한 달에 백팔십만 원을 받고 연습할 때 연습이 들어가기 전에 이 돈을 먼저 받습니다. 일 차 계약금으로. 한 달에 정확하게 월급처럼 받을지 나머지 잔여금을 그냥 기간 맞춰서 날짜 맞춰서 이렇게 받을 수도 있고요. 그건 자기가 선택할 수 있어요. 내가 돈을 언제 받겠다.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닌데, 내가 공연 기간에만 돈을 받는 게 아니고 연습 기간에도 이 돈을 땡겨와서 받는다는 개념으로 가셔야 되고, 연습페이를 주는 데도 있는데 대부분의 대극장에서는 연습페이를 주지 않습니다. 청소년극이나 가족극 하시는 회사에서는 연습페이를 준다고도 알고 있습니다. 큰 돈은 아니지만 한 백만 원 정도, 백만 원 언더로 준다고 알고 있는데 그렇게도 많이 하죠. 작품에서 돈을 받는 형식은 그렇게 됩니다. 그게 있습니다. 계약하러 갈 때 제작 피디님이 파일첩 하나를 가지고 와요. 파일첩. 제 프로필 서류를 딱 보시고 이렇게 찾아요. 무슨 핸드폰 사러 가면은 요즘엔 다 태블릿으로 하지만 옛날에는 그렇게 했잖아요. 파일집 가지고 와가지고 요금제가 얼마면 얼마 할인해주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. 비슷하게 해요. 병준 배우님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되면 저희가 회당 이만큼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그걸 보고 얘기해요. 근데 그걸 저희는 못 보지만 영업 비밀이죠. 저희 나이와 경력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, 그 기준에 대해서는 저는 정확히 모르지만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나중에 꼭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 음... 음, 제가 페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할 수 있는데, 아, 저도 역시 쉽지, 쉬운 얘기는 아니네요. 쉬운 얘기가 아니네. 근데 아, 이 얘기는 해야긴 해야 돼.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예비 뮤지컬 배우분들이, 뮤지컬 배우들이 정작 얼마를 받으면서 공연을 하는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뮤지컬 배우들은 근무 조건이 좋지 않아요. 힘든 조건에서 일을 하고, 대부분의 예술이 그렇지만 그, 어...
저의 경우, 제 얘기를 하는 건 상관없겠죠? 저는 처음에 작은 극단에서 시작을 했거든요. 아동극이랑 청소년극, 창작극을 했어요. 처음에 한 달 반 동안 저기 압구정의 작은 소극장에서 아동극을 했는데 그때 일주일에 한, 한 오, 육 회는 한 것 같아요. 일주일에 오, 육 회 했는데 페이가 칠십오만 원이 들어왔더라고요. 한 달 반 했는데 제가 일주일에 오 회를 공연했으면 한 삼십 번, 삼십 번 정도 공연을 했다고 쳐야겠네요. 근데 칠십오만 원을 받았으니까 이만 이천 원? 해당 이만 이천 원 정도를 받은 거네요. 그래서 되게 놀랐죠. <laughs> 아, 이거밖에 안 주는구나. 그런데 그때는 열정도 있고 경력도 없을 때니까 교통비만 주셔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마인드로 했어요. 근데 그때 충격적인 거는 경력이 저보다 오, 육 년이 더 많은 누나도 칠십오만 원을 받았어요. 그리고 수원이나 광명 이런 데로 성북구 살 때인데 백화점 공연을 다닌 적이 있어요. 그것도 아동극으로. 그때는 한 달하고 육십만 원인가 받았습니다. 그 생활을 한 일 년 정도 하다가 대극장 작품에 처음 오디션이 붙어서 하게 됐죠. 연습이 한 달 조금 넘었어요. 계약하러 갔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. 어? 나에게 이런 돈을? 진짜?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주네? 라고 생각을 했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한 달에 한 팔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세 번 나눠받는 금액이었고 이백사십만 원 정도 삼월, 사월, 오월까지 하는데 사월에는 못 받았어요. 아, 오월에 못 받았어요. 총 세 번에 나눠줘야 되는데 유월에 공연이 다 끝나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거였거든요. 삼월에 공-, 연습 들어가기 전에 받고 공연 들어갈 쯤에 한번 받고요. 유월에 다 끝나고 받고요. 그래서 오월에 좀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. 그 다음에 제가 대극장에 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때 계약하러 갔는데 너무 놀랐어요. 대극장 입봉했던 작품보다 페이를 더 안 주는 거예요. 훨씬 적게 주는 거예요. 더 큰 작품이고 너무 유명한 작품이고 아이돌들도 너무 많이 나오는 작품이었고요. 페이를 더 깎는 거예요. 너무 깎았어요. 두 시간 얘기했습니다. 이만 원만 더 올려달라고. 했더니 그렇게 올렸더니 계약 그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한 달에 구십칠만 원이 떨어지더라고요. 나중에 배우들이랑 페이를 공개를 했는데 그때 알았죠. 제가 남들보다 만 원은 더 받고 있었다는 걸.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부모님한테 월세를 받고 있었거든요. 제가 지방 사람이어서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월세랑 교통비랑 통신요금을 내주고 계셨어요. 한 달에 그렇게 팔십만 원, 구십만 원을 받아도 생활이 됐던 거고 딱히 뭐 돈 쓸 데도 없고 술도 뭐 비싼 거 마실 때도 아니고 차도 없고 입봉했던 친구들은 한 달에 육십만 원 정도 받으면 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얘기를 들어보니까. 그리고 제가 음, 한동안 작품을 못했었어요. 부모님한테 지원을 이제 제가 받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오디션을 보러 다녔는데 백만 원 밑으로 주겠다는 거예요. 모든 회사가. 좋은 작품을 못 붙었지만 한 달에 칠십만 원, 팔십만 원 이렇게 부르니까 작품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생활이 안 되니까. 계약을 뭐 협상을 하려고 해도 좀 올려달라고 하려고 해도 다들 이런 반구에 거절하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 되게 당황을 했죠. 그러다가 또 어느 작품에 붙어서 계약을 하러 갔는데 돈 얘기를 했죠. 백만 원을 맞춰줬던 것 같아요. 한 달에 백만 원. 지방을 많이 도는 작품이었는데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맞춰주겠다 그래서 그렇게 했었고요. 그 다음에 했던 작품들은 백만 원 이상씩은 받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서울 생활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, 자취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돈으로는 생활이 전혀 안 됩니다. 그래서 대부분 뮤지컬 배우들은 작품으로만 생활을 이어가진 않고요. 중간중간에 행사를 엄청 많이 뛰어요. 축가와 뮤지컬 웨딩도 많이 하고요. 음... 뭐 지방 공연, 뭐 뮤지컬 관련된 공연들은 많이 뜁니다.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디션에 붙으시면 꼭 물어보고 가세요. 계약하실 때 선배들이나 교수님이나 누구들한테 물어보고 가세요. 그 작품 어때요? 그 회사 어때요?를 꼭 듣고 가세요. 되게 악랄한 곳이 있거든요. 되게 많아요. 공연 이름만 삭삭 바꿔가지고 공연 올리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 회사들은요, 돈 진짜 안 줍니다. 한 달에 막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받고 하는데도 나중에 그 돈을 안 줘요. 막 차일피일 미루고, 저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. 진짜 뭐하는 짓이야 그게. 그리고 뉴스 찾아보시면 몇 번 뭐 종종 뉴스 나오지만 뭐 뮤지컬 공연 뭐 페이 안 줘서 보이콧됨, 뭐 엎어짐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. 이 얘기는 몇 년 전에도 그랬지만 그 제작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또 제작을 합니다. 개새끼들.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신 이 순간에도 페이가 미지급된 공연들이 몇 개가 있어요. 이걸 알아주셔야 되는데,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는 이 문화는 잘못됐어요. 앙상블이나 처음 뮤지컬 시작하시는 분들은 너무 적은 돈으로 시작하시는데, 처음 시작하면 당연히 그렇지, 그 정도 고생은 서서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지금 쌍팔년도도 아니고 알고 들어오시라는 거예요. 알고. 운전을 처음 시작하면 교통사고를 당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니고요. 교통사고 당할 수도 있는데 이런 이런 경우가 있고 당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조심하라고. 그러니까 운전 배울 때 조심하고 처음 운전할 때 조심하고 계속 조심하라고 이 얘기하고 싶고요. 하지만 그래도 배우분들은 잘 버시는 분들은 잘 벌고요. 다음에는 뮤지컬 배우들이 공연이 아니라 다른 식으로 어떤 식으로 수입을 얻는지도 말씀드릴 수 있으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